또 여지없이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우, 뜨겁다. 널브러져 있구나. 야, 너는 이렇게 활동량이 없니? 얌전해서 좋긴 한데. 아, 이거 빨리 나아야 돼. 어, 많이 좋아졌다. 응? 우리나라 밖에서 키우는 개들도 좀 그런 게 있지만 태국 개들은 거의 저런 것들이 다반사죠. 암만 해도 콘크리트 위에 널브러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제가 알기론 시멘트 독에 의해서 된 것도 있고요. 굳은 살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두 가지가 다 겹쳐진 거죠. 잘 안 나요.
역시 연고를 발라줬더니.
나그네 목덜미에 땀띠 난 것 때문에 연고 산 거 있는데요. 스테로이드가 좀 가미된 거거든요. 그거 같이 바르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뭐냐? 진드기는 아닌데?
아휴, 뜨거워. 이미그레이션에 가야 되는데 뜨겁다. 요즘 시장에 상추 가격 많이 올랐거든요. 뭐 그런 것 때문은 아니지만 상추 사놓고 물러지면 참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액한테 상추하고 대파 그리고 부추 마당에서 한켠에 텃밭 조성해서 키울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할 수 있다고 해서 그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씨가 도착했나 본데요. 고추는 이거 한참 걸릴 텐데. 제가 잘은 몰라도. 상추 샐러드죠, 샐러드. 대파 씨가 없다 그러더니 있네. 대파 대파 상추만. 요즘 대파하고 상추값이
비싸졌어요.
예, 요즘 세팅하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농사 좀 하라고 시켰어요. 저기 벌써 오이가 나왔어. 어휴, 오이 맞겠죠 이거? 와, 금방 나오네. 와, 하기야 뭐 태국 사람들 오이 너무 좋아하니까 어떤 음식이든지 다 있으니까. 정정하죠 참. 저렇게 막 뿌려도 되는 건가? 소일거리 생기셨네. 저번 날에는 어머니가 여기 땅을 골구려고 하시다가 이 밑에 수도관이 한 요만큼? 역시 뭐 열대야니까.
아열대, 아열대 지방. 아유.
수도관이 요만큼 정도? 아열대 지방이라서 그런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깊게 안 묻어요.
수도관이요.
파다가 빡 건드려 갖고 물 터지고 뭐 난리 났었지. 일종의 텃밭이라 그래야 되나? 정겹다.
내가 농사 짓지 않고 보고만 있으면 정겹겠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택배 왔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부추인지. 아무튼 저는 부추하고 대파하고 상추를 거론했었는데 이 정도는 식당 사용량으로 하기엔
좀 적은 것 같아요. 아니 많이.
상추는 훨씬 더 많이 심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추도 그렇고
연산 능력 안 되니까 뭐 시키는 대로.
취미생활용이 아닌데. <laughs> 아유, 이렇게 날 뜨거운데 떼약 배달해서 제일 뜨거울 텐데 지금.
아침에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참 물이 또 단전됐어요. 에, 에, 에. 개똥 묻은 걸 왜 자꾸 뭐 치우려고. 아무튼 지금 물 쓰면 안 되는데 비상용 물탱크 연결해 갖고 지금 쓰고 있는데, 아이 참, 여기 왜 이러지? 시골이라서 그런가. 벌써 두 번째인데 뭐 또 공사하고 있나?
단수가.
아, 이거 오래되면 안 되는데. 아, 물 끊긴 것도 그렇고 계량기는 있는 거 보니까 뭐 수도세를 안 내서 끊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개폐돼 있는 거 보니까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일단 액한테, 이 근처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고 다른 데도 물 안 나오는지 나오는지 어떻게 된 사연인지 알아보라 그랬는데, 아, 스쿠터 타고 가면 빠른데
왜 걸어갔을까요?
음. <laughs> 아무튼 요놈 괜찮은데? 밖에 나갔다 왔더니 이 테이블이 여기까지 쭉 끌려갖고 저 바깥에 나가 있는 거예요. 이 구멍 사이로. 근데 봤더니 여기서 응가를 안 하려고 이, 이거 이 테이블을 끌고 가갖고 바깥에서 응가를 하고 그리고 들어와 있더라고요. 야, 너 생각보다 너, 어? 나랑 매치가 잘 된다. 털도 하나도 안 빠지고, 어? 말길도 좀 알아듣는 것 같고, 털 색깔도 좋아하는 색깔인데 이렇게 실버 비슷하게 해갖고 훈련빨이 받을까 모르겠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가게 뒤편에 배관 수리 작업이 있다고 했으나 언제 완료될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네? 음, 말도 없이.
아니, 알아보러 보냈으면 알아본 다음에 와서 말을 해야지, 보고를 해야지. 어찌된 사연인지 꼭 불러야 돼. 언제 오나 싶어서 보니까 밖에서 딴짓하고 있길래 불렀어요.
하... 오늘 액 월급날이죠. 제 은퇴 비자 갱신할 거 찾아갖고 왔어요. 좀 사정이 있어요. <laughs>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며칠 늦게 맞춰줬어요.
Talk later. No need you later. Talking, talking, okay? 음, 음.
Thank you, thank
You welcome, you welcome. 이제 다음 달서부터는
급여 책정을 달리하기로 했어요.
바꿔야 되거든요. 사실 이십 일 정도 하고 십 일 정도는 뭐 물론 영업력이 안 됐었으니까 액한테 할 말은 아니고, 예, 십 일 정도는 거의 뭐 <laughs> 쉬다시피 한 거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영업이 안 됐으니까. 배달 음식 아직 등재도 안 돼 있었고.
그것이 액의 책임은 아니라는 건 물론 압니다.
아무튼 이제 다음 달서부터는 기본급 나가고 나머지는 인센티브로 하기로 했고, 어, 동의한다고 했으니까. 그래도 또 아시죠? 태국은 한 말 또 해야 되고 한 말 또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한 번 또 얘기해서 조치를 해야죠. 이제 그러면 자기도 뭐 배달이라든지 좀 더 신경을 쓰지 않을까 싶고,
제가 인센티브 제도로 바꿔야 된다고 노니한테 적극적으로 권고했거든요.
약간 패스트푸드 관련, 한국 패스트푸드, 길거리 음식도 좀 그렇게 부르기도 좀 그렇고, 아무튼 여기서 느껴보면 뭐 음식 같은 거 오다하면 너무 느려요. 그래서 뭔가 그런 쪽 주안하고 또 야식 하는 데 없으니까 그런 것도 좀 장점하고, 어, 전반적으로 지금 약간의 설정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요. 음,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이제 이번 달까지가. 에휴, 개팔자가 상팔자다. 어? 좋겠다.
여기 다리 부러져 본 사람?
내려가는 모양인가 봐요. 오는 길에 약국에서 성인용 구충제 하나를 좀 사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요놈아 하나 먹여야 되니까. 사람 구충제 먹여도 되긴 하거든요. <laughs> 그래도 길거리에서 평생을 살았는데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겉에 빈대 치료라든지 이런 거는 된 것 같은데 구충제 하나를 먹이고 나머지는 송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액한테 물어봐서 이 나라도 광견병 주사는 무료로 뭐 일 년에 두 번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런 것도 좀 신청해 놓고 나머지 백신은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물어보려고요.
하...
식구는 하나 더 늘었는데요.
어쨌든 예상은 한 건데 마지노선이라도 예, 봐야죠 뭐. 어머님을 월급 줘야 될 것 같아. 일을 더 잘하시는 것 같아. <laughs> 거의 뭐 어머님이 다 하셔. 아유, 잘 돼서 고맙다고 용돈도 드리고 좀 그래야 되는데 말이에요. 예? 그래도 한국 사람 그러면 이미지가 있는데. 아...
네, 나그네 이제 이런저런 테스트 끝났고 또 일 인분, 이 인분 조리하는 레시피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요. 액도 많이 저와 매치가 되기 시작하고요. 노니 역시 마찬가지고 어머님 도와주시는 거 너무 고맙죠. 예, 처음 출발 때서부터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 노니 도와주는 거 뭔가 좀 티가 났으면 좋겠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어차피 노니 사업이니까요. 그런 제 입장에서는 노니가 그래도 한국 사람인 이 나그네 믿고 뭔가 진행을 하는 건데, 예, 잘 됐으면 좋겠고 뭐 그러네요. 걱정이 많아요. 누구든지 다 서두에는 처음에는 또 그렇게 생각하실 거고요. 또 이것이 잘 되면 노니가 또 빨리 태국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니까 더더욱 제 마음의 한켠에서는 조바심이 생기긴 하네요. 하지만 나그네 언제나, 예, 솔직히 말하면 이 태국에서는 힘든 일 있어도 오뚜기처럼 딱딱 일어났던 그런 저의 운을 이번에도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나그네의 소소한 일상 한번 아, 공유해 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 나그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나그네였습니다. 또 봬요.
차렷! 미안. 그리고 좀 끝나면 네, 이렇게 좀 많이 좀 만져주시고. 네. 옳지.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